자, 모진 소리 들어갑니다. 모진 소리 현대시 어, 설명 들어가도록 할게요. 음, 일단은 뭐 이 시는 어려운 시는 아닌 거야. 그러니까 모진이 뭐야? 아주 그냥 모가 난 거지. 모가라는 건 이제 모라는 건 사각형에서 이렇게 삐죽한 거. 모에 찔리면 아프잖아. 너 이렇게 모가 났니? 성격에 뭐가 났니? 삐죽하니? 이런 뜻인 거지. 그러니까 그런 소리란 뜻인 거니까 남의 마음을 후벼 파는 소리란 뜻인 거죠. 이게 사각형에서의 여기가 모가 났다라는 거야. 찔리면 아픈 거. 동그라미는 둥그런데. 그런 모진 소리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야. 그러니까 이 모는 뭘 의미하는 거니? 그래서 모는 다른 사람에게는 상처야, 상처. 를 입히고 마음의 문을 닫아 걸게 만들었던 과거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항상 이게 돌아본다라는 건 다 무슨 시니? 이게 성찰이다라는 거. 돌아본다, 마음을 들여다본다, 거울을 본다, 자기 자신의 내면을 본다. 이런 것들 또 깨달음이다. 이런 것들은 다 성찰에 관련된 작품이다라는 것도 알아두기 바래. 학생들이 이 시를 읽으면서 인식했던 뭐 자, 자 이렇게만 자아 나오면 이것도 성찰인 거야. 반성, 반성하면 당연히 성찰이겠지. 그래서 성찰적 시다라는 건 당연하다라는 거 기억해주고, 타인을 향한 모진 소리의 아픔을 상기, 떠올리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는 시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나 행위를 하지 않는가, 이런 거 작품 감상이고. 뭐 내용 들어가 볼게요. 모진 소리를 들으면, 뭐뭐 한다면, if, if는 가정이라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모진 소리를 들으면, 들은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누구에게? 타인에게, 화자가, 내가, 내가 들으면 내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더라도, 내 귀를 겨냥한 소리가 아니더라도 모진 소리를 들으면, 어 반복이다. 요거는 반복. 이거는 시구의 반복도 되고 혹은 시행의 반복도 되는 거야. 시구의 반복, 시행의 반복. 이렇게 반복하면 뭐가 생긴다? 당연히 운율, 리듬감이라는 건 뭐 당연한 기본 문학이겠지. 그치? 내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더라도, 내 귀를 겨냥한 소리가 아니더라도 요 두 개는 뭐겠니? 요 두 개는 문장, 유사한 문장 구조, 유사한 문장 구조의 반복, 유사한 통사 구조의 반복, 운율, 이것도 운율이라는 거. 그러니까 얘는 요거 뭐니? 요거는? 요건 아예 동일한 거지. 여기 요 두 개는 동일한 거고, 요 두 개는 동일한 반복이고, 요 두 행, 이, 이행과 삼행은 유사한 반복이겠지. 일, 사행은 동일한 거고, 이, 삼행은 유사하다. 그래서 동일한과 유사한도 구별할 줄 알아야 한다. 맞니? 모진 소리를 들으면 왜 반복했겠어? 모진 소리를 듣는 게 핵심이니까. 그래서 모진 소리에는 어떤 단어가 있겠니? 어떤 게 있겠니? 마음에 상처를 주는 언어, 불평등적인 언어, 넌 왜 그래? 차별적인 언어도 모진 소리고, 부도덕한 말도 모진 소리고, 비속어도 모진 소리고, 다양한 모진 소리의 종류가 있겠지.
그지? 차별하는 거, 상처 주는 거, 뭐 부도덕한 거, 비속어, 불평등한 단어들은 다 모진 소리의 종류일 거야. 들으면 가슴이, 자 중요한 거 쩌엉한다야. 가슴이 쩡이라는 것은, 자 가슴이 쩡이 되게 중요한 거야. 의성어잖아. 의성어니까 당연히 음성상징어겠지. 여기까지는 뭐 기본이야. 얘들아, 음성상징어는 그 의성부사란다. 의성, 그 품사로는 부사입니다. 부사. 단어의 성질, 문법이야, 문법. 의성부사야. 그러니까 쩡한다인데 이거 자체는 부사라는 거야. 음성상징어는. 자, 의성어의 변형 반복을 통해서 모진 소리한 상처의 깊이를 감각적, 이게 중요한 건데 뭐냐면, 자, 이 말이 중요한 건데 의성어의 변형 반복해서 모진 소리로 인한 상처의 깊이를 감각적이야. 이걸 다 외워야 되는 게 쩡 다음에 어디냐면 여기 있지? 쩌엉에서 여기 쩡. 그리고 여기에는 쩡, 쩌, 어, 엉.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쩡에서 쩡으로 왔다가, 그러니까 이게 의성어의 변형이나 반복, 쩡을 반복했는데 변형도 했지요. 변형. 그래서 변형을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 우리가? 변주라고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쩡, 쩡, 쩡 이렇게 했다라는 것의 그 이유, 왜 이렇게 했겠니? 그러면 이거는 모진 소리로 인한 상처의 깊이를 감각적, 감각적이라는 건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이잖아. 오감이거든. 오감 중에 이제 가장 감각은 청각적으로 형상화했겠지. 그래서 아프다는 뜻인 거겠지. 가슴이 쩡하고, 쩡이라는 게 뭘까? 이게 금 가는 거거든. 금. 금 가는 거니까 찢어진다, 터진다, 막 갈라진다, 이런 정도의 상처의 깊이가 아프다를 때문에 그냥 가슴이 아파요보다는 훨씬 더 강렬한 단어인 쩡을 쓴 거야. 그것도 쩡을 쩡을 세 번 반복했지. 그래서 이게 상당히 중요한 심리를 드러내는 상처의 깊이, 감각적 형상화, 음성상징어, 아주 중요한 표현이다, 이 시에 라는 걸 기억을 해주기 바란다. 온몸이 쿡쿡, 이것도 의태어, 음성상징어. 이것도 이제 온몸이 오니까 촉각이니까, 피부로 오니까 이건 또 촉각이야. 그러니까 다양한 감각은 당연히 있는 거겠지. 크크 아파온다. 이건 의태어야. 이건 의성어고 음성상징어. 또 아파온다. 이것도 뭐니? 이것도 현재형이죠. 현재형 종결어미를 써가지고 오히려 생동감 있게 아파온다 라고 강조할 수 있겠지. 누군가의 온몸을 가슴속부터 쩡 금가게 했을 모진 소리.
중요한 건 요거 중에 타인에게 와서 화자로 온 거고, 요거는 화자가 타인했던 과거의 일을 반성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나도 들으면 이렇게 아픈데 예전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 내가 나가 다른 사람에게 했었으면 얼마나 그 사람도 아팠을까? 아우 미안하다. 자기가 당해보니까 알겠다는 뜻인 거겠지? 그치? 그래서 자 그래서 타인과 화자, 화자와 타인 구별 잘해야 된다. 타인이 나한테 줬을 때 들으면이니까 내가 들은 거야. 나 가슴 아팠어. 온몸이 쿡쿡 아파왔어. 누군가의 온몸을 가슴속부터 쩡 금가게 했을 그런 모진 소리. 그러니까 모진 소리는 내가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여기, 여기까지는 들은 거고 여기서부터는 내가 한 거야. 나도 한 거야. 쩡 금가게 했을 거야. 이건 내가 딱 느낀 거니까 쩡인 거고 누군가의 온몸을 쩡 한 거니까 어떤 게 더 센 건지 쩡이 세니 쩡이 세니. 자, 이제 나와 헤어져 덜컹거리는 지하철에서 고개를 수그리고 내 모진 소리를 자꾸 생각했을 누군가지. 그러니까 나와 헤어진 누군가지. 누군가. 이 누군가가 누구겠어? 친구일 수도 있고 연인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고 타인일 수도 있고 직장 동료일 수도 있는, 나와 헤어져 덜컹거리는 지하철 돌아, 이 친구 돌아가면서 고개를 수그려. 왜? 가슴 쩡 했으니까. 모진 소리 들었으니까 고개를 수그리고 내 모진 소리를, 이거는 화자가 타인에게 했다라는 거야. 자꾸 생각했을 내 모진 소리에 무수히 정 맞았을 반복이지. 누군가를 생각하면, 나의 모진 소리에 상처받은 사람을 생각하면 늑골에 정을 친다 라는 건, 자 이거 뭐냐면 그런 모진 소리가 늑골에 정을 친다라는 건 타인의 아픔이 화자의 아픔으로 전이 됐다라는 거야. 이게 타인의 아픔이지. 여기가 타인의 아픔이야. 여기가 타인의 아픔이면 이게 나의 늑골에, 나의 늑골에 정을 친다, 반성한다 이런 뜻이겠지. 후회된다, 반성한다. 이걸 생각하면 아이고 잘못했구나 이라는 거지. 그래서 자기 반성적 태도. 그러니까 타인의 아픔이 화자의 아픔으로, 늑골에 정을 치면 화자의 아픔이니까, 정을 맞으면 아프니까 남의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전이 됐다. 쩡, 세상에 금이 간다. 자, 세상 동그라미 친다. 세상이라는 거는 공동체 차원으로 확대됐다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서로서로 모진 소리를 하게 되면 나도 아프고 그 당한 듣는 사람도 아프고 그렇게 한 나도 아프고, 그러면 그런 세상은 다 아픈 거지. 그러면 그런 세상은 찢어지지. 그런 세상은 다 파괴가 된다는 뜻인 거지. 쩡에서 이게 개인적인 어떤 사람의 쩡과 나의 쩡이 세상의 쩡으로 확대됐다라는 뜻인 거죠. 이런 게 이제 의성어의 변형이고 상처의 깊이가 심해진다는 뜻이 쩡과 쩡이라는 거. 그래서 나, 너, 세상, 공동체 전체로 확대된다. 공동체 전체로 확대된다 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은 세상이란 단어다. 이거는 어떤 거다? 세상이란 표현이 그렇다라는 거. 후회 반성. 그래서 일 년에서 타인의 모진 소리를 듣고 마음에 생기는 상처를 가슴이 쩡한다. 온몸이 쿡쿡 아파온다. 쩡 감각적 이미지를 형상화하고 있는데 이 연에서는 자신의 모진 소리 때문에 상처받았을 누군가를 생각하면서 이를 자신의, 자신의 늑골인 거야. 이건 나의 늑골이야. 네, 맞은 아픔으로 전이시키고 있다. 이동하고 있다. 이게 우리가 전이하면 우리가 감각의 전이만 생각하잖아. 감각의 전이. 이게 뭐지? 이게 공감각적 표현 있잖니? 이것 이럴 때 전이, 이동한다는 뜻인 거겠지? 근데 여기는 이제 감각의 전이보단 아픔의 정, 전이가 됐다. 됐습니까? 그래서 공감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요. 공동체적 삶까지 확장됐다라는 건 이게 뭐야? 세상에 금이 간다라는 단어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그쵸? 개인의 문제가 사회 공동체적 문제까지도 시상이 확장됐다. 점층적으로, 점층은 점점 커지는 거지? 점층은 뭐라고? 점점 커지는 거지? 맞니? 그래서 점층적으로 확대되고 있다. 자, 정리해보자. 핵심 정리. 자유시고 서정시, 사색적. 사색적이 뭐니? 생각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뭐냐면 주지시다 뭐 이렇게도 합니다. 사색적이라는 건 지, 알다라는 거니까 성찰이다, 자기고백적이다, 경험적이다, 감각적이다. 타인을 향한 모진 소리, 타인에게 상처를 줬던 모진 소리에 대한 후회와 반성. 타인에게 줬던, 어제 나도 예전에 이랬었으니까. 자, 감각적 이미지 사용해서 화자의 정서 형성하고 있다. 음성 상징의 반복과 변형을 통해 생동감, 동일한 시구의 반복을 통해 시적 의미, 동일한 시구의 반복도 있었고요. 시행 반복도 있었고. 됐죠? 그래서 여기 한번 볼까? 밑에 보면 사회의 견고한 벽을 깨뜨리는 자기 갱신, 모진 소리 나타나는 연민, 타인을 불쌍히 여기는 연민, 자기 갱신, 스스로 자기 갱신한다. 이런 말 좀 어렵지? 자기 갱신이다. 그러니까 성찰한다 뜻인 거겠지. 반성한다. 자, 일 년과 이 년이 있다라는 거. 모진 소리가 주는 폭력성을 깨닫고 타인이 화자에게 주는 상처, 화자가 타인에게 줬다라는 거. 맞죠? 이제 화자가 타인에게 줬던, 타인이 화자에게 줬던 이런 것들 확대하고 있다라는 것도 있고요. 반성하고 있다라는 거. 원래는 뭐 타인이 먼저 화자에게 줬겠죠? 여기가 상처겠지, 여기가. 그지? 화자애가 타인에게 줬으니까 그게 이제 연민이고 반성일 것이고. 아니, 여기 바뀐 것 같은데 순서가. 지워볼게.
원래 뭐야? 화자가 타인이 먼저 화자한테 했고 화자가 그래서 타인에게 했던 걸 통해서 공동체로 가고 있다라는 거. 타인이 화자가 타인에게도 이거 상처겠지. 그죠? 나도 아팠다라는 거지. 그리고 상처가 되는 것이고 나도 아, 나도 상처를 입었다라는 거고 화자가 타인에 줬을 때도 이것도 반성적인 그런 부분이 있겠지. 자기 갱신적인 부분이 있겠지. 이걸 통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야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타인이 화자에게 주고 화자가 타인했던 과거. 이거 뭐지? 이건 지금 고개를 수그리고 쩡쩡 모든 사람들이 세상이 다 금가고 있는 거야. 다 누구에게는 상처를 주고 모진 소리를 해서 고개 숙이고 돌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의미, 이 가슴에 쩡쩡이 들렸다는 뜻인 거겠지. 음. 자, 그 다음 요거 가보자. 연계니까는 이 연계 작품도 동시에 들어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철영 시인의 가을밤, 이것도 보기로 나올 수 있으니까, 연계로 나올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연구해보자. 자, 바람이 불었다고 치자, 쌀쌀했다고 치자, 그죠? 그러니까 바람이 불고 쌀쌀했다고 치자. 꽝. 내가 문 걸어 닫지만 않았어도 밤새 구겨지진 않았을 것이다. 마당 귀로 몰리며 훌쩍이지 않았을 것이다. 낙엽은 부스럭부스럭 가슴이 통째로 마르진 않았을 것이다. 하니까 이 작품에 이게 뭐냐면 대상과의 단절과 소외받은 존재의 슬픔이겠지. 그러니까 쩌엉하고 관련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바람이 불었다. 이게 낙엽인 거야. 일단 낙엽이야. 제재는 낙엽이야. 낙엽. 낙엽이 바람 불면 휙 흘, 어? 흩날리니까 이렇게 낙엽이 쌀쌀할 때, 쌀쌀할 때 낙엽이 떨어지니까, 그치? 그 낙엽 생각하면 되는 거야. 낙엽. 치자. 어, 좀 가정이지. 그건 가정법이야. 가정적. 가정적. 그러니까 가정 뭐뭐 했다고 치자. 이거 뭐야 이건? 약간 청유형 같은 느낌이지. 뭐뭐 하자. 청유형이고 가정적. 자, 계절적 배경 가을이겠죠. 낙엽이니까. 쌀쌀은 피부로 느끼니까 촉각적 심상이고. 꽝이라는 소리가 중요하지 이게. 이게 문 닫는 소리야 이건. 의성어겠죠. 그러니까 너, 내의 무관심과 냉랭함이 꽝이 중요한, 꽝이 중요한 거야. 꽝. 꽝이라는 소리, 의성어의 의미가 뭐냐면 꽝은 문을 닫는 소리야. 일 차적으로는 문 닫는 소리잖니. 이게 그럼 이 차적 속성으로는 뭐겠어? 사인, 타인과 타인의 무관심과 냉랭함이겠지. 그러면 꽝과 비슷한 게 뭐겠니? 당연히 모진 소리랑 유사한 거야 이게. 앞에 있는 작품과 연계를 할 때 꽝이라는 것은 문을 닫는 소리겠지만 무관심과 냉랭함이니까 상처를 주는 소리겠지. 이 꽝, 모진 두 개 공통점이 뭡니까? 상처 주는 소리야.
항상 칭찬하는 것만 해야지 상처 주면 안 될 것 같아. 자, 무관심 냉랭인 거야. 내가 문 그리 닫지만 않았어도 밤새 구겨지지. 왜 낙엽이 구겨지지 않니? 그러니까 낙엽이 바람 불고 쌀쌀하니까 집 안으로 들어오고 싶었나 보지. 그런데 대문을 닫았나 봐. 어, 닫았다. 이거 문 닫았지. 그러니까 낙엽도 이렇게 들어오고 싶었나 봐. 그런데 문을 닫아버렸어. 내가 문 그리 닫지 않았어도, 이 문 닫는 것 또한 뭐겠어? 이것도 이제 뭐겠어? 타인의 무관심이겠지. 소통 단절이겠지. 문은 소통 단절이겠지. 않았어도 밤새 구겨지지 않았을 거야. 누가? 낙엽이. 인간이. 인간들이. 마당 귀로 몰리며, 마당 귀죠? 마당의 귀니까 마당의 귀로 몰렸다라는 건 소외됐다라는 거야. 이렇게 마당이 있으면 귀퉁이로 왔다라는 거니까 귀퉁이로 몰렸다라는 건 소외됐다는 뜻인 거지. 소외됐다는 뜻인 거지. 몰리며 훌쩍이지 않았을 거다. 의인법이지. 낙엽이. 낙엽이 훌쩍이는 거니까. 이때는 자자 다다니까는 종결어미의 반복. 다양한 종결어미. 다양한 종결어미의 반복을 통해서 당연히 운율이라든지 의미를 형상화하고 있다라는 것도 다양한 종결어미. 뭐뭐 있어? 뭐뭐 자자자자 다다다다. 자자자자 다다다다. 낙엽은 오 주제 이거를 하나의 연으로 만들었다는 것도 특이한 거죠. 낙엽은 부스럭부스럭, 이것도 의성어, 청각적인 가슴이 통째로, 아까 가슴이 쩡이었지, 쩡. 통째로 마르지, 그러니까 마, 마르 말라야 뭐가 돼? 마, 마, 낙엽이 젖으면 축축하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잖아. 마르기 때문에 부스럭부스럭 소리가 나는 거겠죠? 가슴이 말랐다는 게 뭐겠습니까? 상처겠죠. 이게 이건 상처야, 상처. 쩡은 상처니까. 쩡은 상처니까. 말랐다라는 건 상처야. 말랐다라는 건 상처가 났다는 뜻인 거야. 낙엽이 않았을 것이다. 네가 문을 닫지 않았다면, 꽝 닫지 않았다면, 열었었어야 되는데 안 그랬으면 부스럭부스럭 가슴이 통째로 마르지 않았을 것이다. 비슷하죠? 그래서 대상과의 단절 어렵진 않아. 근데 비교해가지고 어떤 단어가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 어떤 모진 소리랑 쩡이 아닌 거죠. 꽝. 그지? 그러니까 꽝이 쩡일까? 꽝은 상처를 주는 거기 때문에 쩡은 아니야. 그러니까 꽝을 쩡이라고 연결시키면 안 돼. 비슷하니까 연결할 건데 꽝은 모진 소리, 상처를 주는 거기 때문에 쩡은 상처를 받은 그 감정인 거야. 그죠? 그래서 아마도 상처가 쩡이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훌쩍거리거나 가슴이 통째로 마르진 않았다. 이 마르다. 가슴이 마르다. 이게 상처고 쩡인 거지. 그래서 꽝이 쩡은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해주기 바란다. 근데 비슷하니까 헷갈릴 수 있다. 함정일 수 있다라는 거 조심하시고, 낙엽은 상처를 받고 있다라는 거. 낙엽이 상처받고 누군가가 동일하다. 누군가도 상처받았다. 이렇게 동일하게 있다라는 거. 꽝은. 그러니까 꽝은 모진 소리가 맞는 거지? 꽝이 모진 소리지? 그래서 꽝은 문을 세게 닫는 의성어로 낙엽을 대하는 너의 차갑고 쌀쌀한 태도와 낙엽이 마음에 드는 상처의 깊이를 청각적 이미지로. 꽝도 음, 그러니까 상처의 깊이라고 하네. 꽝, 꽝은 의성어로 낙엽을 대하는 너의 차갑고 쌀쌀한 태도와 낙엽이 마음에 드는 상처의 깊이를 청각적 이미지로 형상한 것이 됐으니까 꽝에서도 상처의 깊이라고 가자. 그럼 꽝도 상처의 깊이라고 하면 더 깊이 가면, 그지? 그러니까 꽝 소리 때문에 상처가 깊어졌겠지? 그러면 쩡도 나중에 상처의 깊이가 오니까, 원래 아까 쩡도 상처의 깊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다 비슷한 걸로 가야, 가야겠다 이거. 그죠? 그랬을 때 조금 다시 한번 꽝과 쩡 다 상처의 깊이로 같이 가자. 타인의 모습 조지는 많은 상처를 상처다 상처다. 그럼 꽝도 상처다 꽝도 상처다 같이 가자. 이거 다시 아까 선생님 수정할게요. 꽝도 상처다 꽝도 상처다 꽝도 상처다. 뭐라고요? 꽝은 상처다라고 같이 가주면 좋겠다. 짜줄말 이런 거 됐고. 오케이, 여기까지 모진 소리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됐니? 이해하고 기억하고 빽빽이 다시 한번 해보고 항상 생각만 하면 안 되고 뭐지 왜지 왜 그런 건지까지 생각해서 이해해야지만이 학교 선생님들이 변형을 할 때 너희가 실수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해주고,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